미술교육의 산실 홍익대학교에서 마포구 청소년을 대상으로 미술 진로를 탐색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미술과 관련된 다양한 진로 체험뿐만 아니라 미술 심리치료, 진로 멘토링 등이 이뤄지는데요. 현재 참가자를 모집 중입니다. 관련 소식 전해드립니다.
오는 12월 18일부터 19일 양일간 홍익대학교에서 마포특화교육 열어드림, 홍익미술진로 탐색 및 오픈스쿨이 열립니다. 이번 행사는 마포구에 거주하거나 관내 소재 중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중학교 1에서 3학년과 고등학교 1학년 및 해당 연령의 청소년 200명을 대상으로 합니다. 학생들은 이틀 동안 홍익대학교 캠퍼스 투어와 미술 체험활동, 진로 멘토링과 미술 심리치료 및 검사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11월 10일까지 참가자를 모집하고 있으니 학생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장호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